교각이나 중앙분리대처럼 충돌 위험이 큰 곳에는 충격 흡수 시설이 설치돼 있습니다. 그런데 관리 부실로 파손된 채 방치돼 있거나 엉터리로 설치된 곳이 많아 더 큰 피해를 부르고 있습니다. 성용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빠르게 달려온 차량과 충돌하자 충격 흡수 시설이 뒤로 밀려나며 차량을 멈춰 세웁니다. 다리 기둥이나 중앙 분리대처럼 차량 충돌 위험이 큰 곳에는 이런 충격 흡수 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관리는 제대로 되고 있을까? 도심 한 왕복 팔 차선 도로의 중앙 분리대입니다. 완충용 플라스틱 용기가 깨져 밑부분만 겨우 남아 있습니다. 안쪽에 모래주머니도 대부분 터져 쓰레기 더미처럼 변했습니다. 국도에 설치된 충격 흡수 시설도 상태는 마찬가지입니다. 사고 충격으로 이음매 곳곳이 끊어져 있고 날카롭게 튀어나온 곳도 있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충격 완화재는 찌그러져 제 기능을 잃었습니다. 심지어 무늬만 충격 흡수 시설인 곳도 있습니다. 색을 칠려나 얼핏 보기에는 충격 흡수 시설로 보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단단한 콘크리트입니다. 충돌할 경우 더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담당 기관은 이런 사실조차 모르고 있고 확인한 곳도 빠른 복구가 어렵다고 말합니다.
지침대로 설치를 하는 게 기자님 말씀대로 맞기는 한데 저희가 조금 이게 미비했었던 것 같아요. 노선이 넓고 여러 분이 다니시다 보니까 바로바로 작업이 안 됐었나 봐요.
제구실을 못하는 충격 흡수 시설이 오히려 교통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성용입니다.